안녕하세요. 산업연계형 디지털 전환 전문기업 육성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NIPA 신승용 책임입니다. 본 사업은 산업과 연계하여 디지털 전환 전문기업의 유망 솔루션 실증과 해외 진출을 지원을 통해서 디지털 전환 전문기업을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분야는 디지털 전환을 위해 긴급성, 중요성, 산업계 전반에 대한 확장성을 고려하여 자율 제한한 분야의 기술, 솔루션을 보유한 디지털 전환 전문 공급 기업이 되겠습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중소, 중견기업의 디, 디지털 전환 솔루션에 대한 수요기관의 커스터마이징, 실증, 시범 적용, 테스트 및 상용화 등에 대한 솔루션 실증 지원으로 아홉 개 과제 정부 지원금 이억에서 이 점 오억 원 내외를 지원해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 디지털 전환 전문 기업의 글로벌 현지 서비스화와 현지 비즈니스 등 해외 진출, 해외 진출을 간접으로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본 사업을 통해 실증 완료한 솔루션에 대해서 국내 수요처에 대한 보급 확산 기회를 부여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원 대상은 디지털 전환을 위해서 자유롭게 제한한 분야의 기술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이면 지원하실 수 있고요. 본 기업은 중소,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기업은 지원이 불가하시고요. 또한 실증 기업은 수요처 제시가 가능하셔야 됩니다. 제외 대상은 아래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세부 내용은 현재 세부 공고가 삼월 십일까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세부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진 절차는 이월에 사업 공고가 진행되고 삼월에 선정평가 등 선정을 통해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협약 체결 후 사업이 진행되겠습니다. 십이월에는 결과평가와 사업비 정산이 진행됩니다. 네, 신청 방법 및 일정입니다. 어, 현재 보시는 장표에서는 이월 중 약 일 개월로 나와 있는데 현재 세부 공고가 NIPA 홈페이지에서 진행 중입니다. 삼월 십일까지 접수받고 있으니까요. 어, 해당, 해당 내용은 NIPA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사업 접수는 온라인으로만 접수받고 있습니다. 나, NIPA 사업성과관리 시스템에 접속하셔서 산업연계형 디지털 전환 전문기업 육성 사업을 선택하신 후 사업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안내 및 문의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 어, 아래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